네, 여러분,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전 세계 모든 은행들이 엑스알피를 쓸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강제 명령이 발동되었거든요. 에이, 또 희망 회로 돌리네 라고 생각하시나요? 천만에요. 이번엔 차원이 다릅니다. 전 세계 금융의 심장인 스위프트가 그동안 그토록 무시하던 리플의 기술을 공식적으로 받아들였다는 강력한 증거가 나왔단 말이죠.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단순한 가격 예측이 아닙니다. 은행들이 살아남기 위해 어쩔 수 없이 리플을 선택해야만 하는 생존의 시나리오, 그리고 이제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금융 시스템의 대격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지금 전 세계 은행들이 왜 발등에 불이 떨어졌는지부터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지난 주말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라는 새로운 금융 표준으로의 전환이 최종 완료되었습니다. 이게 단순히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정도가 아닙니다. 금융의 언어 자체가 바뀐 겁니다. 예전에는 대충 적어도 넘어갔지만 이제는 누가 어디서 왜 얼마를 보냈는지, 수수료는 얼마인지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다 적어내야 합니다. 만약 이 규정을 못한다? 그럼 그 은행은 국제금융망에서 퇴출당합니다. 말 그대로 밥줄이 끊기는 거죠. 그런데 기존의 낡은 스위프트 시스템으로는 이 방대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처리할 수가 없습니다. 과부하가 걸려서 터져버리거든요. 그래서 스위프트는 울며 겨자 먹기로 새로운 기술을 받아들여야만 했습니다. 여기서 진짜 소름 돋는 증거가 발견됐습니다. 아이에스오 이천이십이 공식 포털 사이트에 리플의 인터레저 프로토콜을 스위프트 네트워크에서 활성화하라는 승인 요청이 떡하니 올라와 있었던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리플이 스위프트랑 싸워서 이기는 게 아니라 스위프트라는 거대한 트로이 목마 안으로 침투해서 그 내부를 장악해버렸다는 뜻입니다. 은행들은 겉으로는 스위프트를 쓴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 뒷단에서는 리플의 기술이 돌아가고 있는 거죠. 리플이 스위프트라는 거대한 트로이 목마 안으로 침투해서 그 내부를 장악해버렸다는 뜻입니다. 이제 그들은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금융 시스템의 대격변을 마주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끝이 아닙니다. 더 충격적인 건 리플이 은행만 노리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최근 리플이 지트레저리라는 기업을 인수한 사실 알고 계십니까? 이 회사가 관리하는 돈의 규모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무려 백이십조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십육조 원입니다. 리플이 여기를 인수했다는 건 이제 포춘 오백 대 기업들이 자금을 결제할 때 자신들도 모르는 사이에 엑스알피 레저를 쓰게 된다는 소리입니다. 은행 시장에 이어 기업 시장까지 전 세계 돈이 흐르는 모든 수도꼭지를 리플이 틀어주게 된 겁니다. 자, 계산기를 한번 두드려 볼까요? 스위프트 망에서 하루에 이동하는 돈이 이십일조 달러에 지트레저리가 관리하는 기업 자금 시장이 백이십조 달러 규모입니다. 이 천문학적인 자금이 엑스알피라는 파이프를 통과해야 하는데 지금의 몇백 원짜리 가격으로 이게 가능할까요? 절대 불가능합니다. 파이프가 터져버리죠. 리플의 씨티오 데이비드 슈워츠도 말했잖아요. 엑스알피가 쌀 이유가 없다. 오히려 시스템이 돌아가려면 비싸야만 한다고요. 이게 바로 가격이 올라야만 시스템이 작동하는 구조적 필연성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단순한 코인 하나를 보고 있는 게 아닙니다. 전 세계 금융의 혈관이 싹 교체되는 공사 현장을 보고 있는 겁니다. 공사가 끝나고 혈관에 피가 돌기 시작하면은 그 가치는 우리가 상상하는 범위를 아득히 넘어설 것입니다.
자, 앞서 전해드린 이 엄청난 뉴스들 하나하나가 정말 시장을 뒤집어 놓을 만한 핵폭탄급 호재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뭔가 이상하지 않으십니까? 정말 기이하지 않나요? 뉴스를 보면은 당장이라도 열 배, 이십 배 폭등해야 정상인데 왜 차트는 꼼짝도 안 할까요? 아니, 오히려 호재가 터질 때마다 누군가 위에서 망치로 찍어 누르는 것처럼 가격이 억눌리고 있습니다. 많은 분이 이 답답함을 견디다 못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리플은 희망 고문이다. 속았다. 역시 리플은 안 간다. 라며 욕을 하고 시장을 떠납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을 뼛속 깊이 새기셔야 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느끼는 그 실망감, 지루함, 공포, 이 모든 감정이 바로 세력들이 설계한 거대한 시나리오의 일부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들은 바보가 아닙니다. 월가의 거대 자본 기관들, 그리고 보이지 않는 큰 손들은 절대 여러분과 같은 타이밍에 들어와서 사이좋게 수익을 나눠 먹지 않습니다. 그들의 목표는 단 하나입니다. 여러분의 물량을 헐값에 뺏어오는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이 십조 달러, 백조 달러의 자금을 집행하려면 어마어마한 양의 엑스알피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개미들이 가즈아를 외치며 물량을 꽉 쥐고 있으면 그들은 절대 매집을 할 수가 없습니다. 가격이 너무 비싸지니까요. 그래서 그들이 쓰는 가장 잔인하고 효과적인 무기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시간과 침묵입니다. 그들은 호재를 터뜨려 놓고 가격 반응을 차단해버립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지칩니다. 아, 이건 진짜 안 가는 코인이구나 하고 스스로 포기하게 만듭니다. 소송이 왜 그렇게 길어졌을까요? 이티에프 승인은 왜 자꾸 뜸을 들일까요? 이게 우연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천만에요. 이건 개미들의 진을 쏙 빼놔서 아주 싼 값의 물량을 토해내게 만드는 철저한 심리전입니다. 그들은 여러분이 지쳐서 나가 떨어질 때 그 피 묻은 물량을 밑바닥에서 조용히 그리고 무서운 속도로 쓸어 담고 있습니다. 지금 차트가 횡보한다고 해서 아무 일도 없는 게 아닙니다. 지금 물밑에서는 일경 원짜리 거대한 돈이 이동하고 있는 침묵의 전쟁터입니다. 겉으로는 평온해 보이지만 속에서는 손바뀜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인내심 없는 개미의 돈이 인내심 있는 세력의 주머니로 옮겨가는 과정입니다. 역사를 돌이켜 보십시오. 비트코인이 바닥을 기울 때 언론은 뭐라고 했습니까? 비트코인은 사기다, 끝났다고 했습니다. 테슬라가 생산 차질을 빚을 때 공매도 세력들은 테슬라는 파산한다고 저주를 퍼부었습니다. 하지만 그 공포와 조롱을 견디고 끝까지 쥐고 있었던 사람들, 그들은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상상도 못할 부자가 되었습니다. 지금 리플이 딱 그 시점입니다. 이 지루한 횡보는 에너지를 응축하는 과정입니다. 스프링을 손으로 꾹 누르면 어떻게 되죠? 더 이상 눌리지 않을 때까지 압축되었다가 손을 떼는 순간 천장을 뚫고 튀어오릅니다. 세력들은 지금 그 스프링을 극한까지 누르고 있는 겁니다. 왜? 더 높이 쏘아 올리기 위해서요. 이 압력을 견디지 못하고 튕겨나가는 순간 여러분은 그들의 먹잇감이 되고 평생을 그때 팔지 말걸 하며 후회 속에 살게 될 겁니다. 우리가 그들을 이기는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 그들의 더러운 시나리오를 간파하고 절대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들이 가격을 누를수록 고맙다 하고 더 모아가야 하고, 그들이 공포를 조장할수록 우리는 기회다 하고 웃어야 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쥐고 있는 그 코인, 누군가에게는 당장 팔아치우고 싶은 애물단지겠지만 세력들에게는 어떻게든 뺏고 싶은 다이아몬드 원석입니다. 이 지루한 싸움의 끝에는 끝까지 버틴 자들만이 누릴 수 있는 막대한 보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세력들의 농간에 놀아나지 마십시오. 우리는 그들보다 더 독해져야 하고 그들보다 더 멀리 봐야 합니다. 지금은 매도 버튼에 손을 올릴 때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이 헐값의 한 주라도 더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을지를 치열하게 고민해야 할 때입니다.
따라서 지금 리플 가격이 횡보하든 올라가든 내려가든 여러분들 포트폴리오의 XRP 비중을 착실히 늘려가셔야 한다는 것을 항상 강조드리는 건데요. 왜냐하면 여러분, 이 데이터를 한번 보세요. 이천십사 년 강남 아파트 평균 가격이 구억이었는데 재앙이다 뭐다 하면서 결국 십 년 후인 지금 평균 이십억입니다. 약 백이십 퍼센트 상승이죠. 그런데 같은 기간 리플은 어땠을까요? 이천십사 년 리플이 백 원 정도였는데 지금 사천 원대니까 무려 삼천구백 퍼센트 상승입니다. 강남 아파트도 중간에 하락장이 있었지만 결국 올랐고, 리플도 에스이씨 소송이니 뭐니 해도 결국 사십 배가 올랐습니다. 최근 일 년 새에만 해도 무려 사백칠십 퍼센트나 상승했기 때문에 리플의 장기 상승세에 대해서는 절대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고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요, 리플만 사서는 단기간 큰 돈은 벌 수 없다는 겁니다. 리플을 포트폴리오에 꾸준히 모으면서 동시에 리플 생태계에서 폭발적으로 오를 수 있는 수혜 종목들을 함께 분산 투자해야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도 단기간에 큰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죠. 실제로 제가 최근 일 년간 리플 생태계 관련 코인들을 철저히 분석해본 결과 총 사십칠 개 리플 관련 코인을 추적했는데 평균 수익률이 얼마인지 아세요? 무려 팔백사십칠 퍼센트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상위 열 개 코인들은 모두 천 퍼센트 이상을 기록했고요. 그중 사로스라는 코인은 삼 개월 만에 만 삼천 퍼센트 폭등하며 백만 원을 일억 삼천만 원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게 우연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데이터를 보면 명확한 패턴이 있는데요. 리플과 기술적 연결고리가 있는 프로젝트일수록 리플의 가격 변동성과 상관없이 독립적인 폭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리플에 중점적으로 투자하면서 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의 소액을 사로스 같은 숨겨진 저평가 수혜 종목에 투자를 반복하시다 보면 리플 같은 대장주에 중점적으로 투자하실 때보다 무려 더 많은 수익으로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저 또한 리플을 중심적으로 꾸준히 모으면서 소액으로 리플 수혜 종목의 분산 투자 전략으로 지금도 놀라운 수익을 올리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사로스 같은 이런 저평가된 앞으로 폭등할 수혜 종목은 어떻게 찾아야 하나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이건 단순한 투자 정보가 아니라 앞으로 글로벌 금융 질서를 뒤바꿀 거대한 변화에 관한 내용인 만큼 반드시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월가와 워싱턴이 물밑에서 조용히 준비하고 있는 테마가 있는데요. 바로 스테이블 코인 패권 전쟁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단어는 요즘 뉴스나 기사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유에스디티, 유에스디씨 같은 용어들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고요. 하지만 이것이 미국과 중국 간의 거대한 패권 갈등과 연결되어 있다는 관점은 아마 대부분이 처음 들어보시는 이야기일 겁니다. 맞습니다. 여러분이 처음 듣는다는 건 아직 남들에게 알려주지 않았기에 우리에게 엄청난 기회가 있다는 증거니까요. 자, 여러분이 아시는 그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지금 누가 지배하고 있는지 아세요? 바로 중국계의 테더가 칠십 퍼센트 이상을 독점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인지 감이 오시나요? 전 세계 스테이블 코인 시장 규모가 약 이백조 원인데 그중 백사십조 원을 중국계 기업이 통제하고 있다는 겁니다. 더 놀라운 건 테더가 보유한 미국 국채 규모입니다. 현재 테더는 미국 국채를 약 백조 원어치 보유하고 있는데 이는 독일이나 일본보다 많은 양이거든요. 중국계 기업이 미국 정부의 거대한 채권자가 되어버린 상황인 거죠. 트럼프 대통령이 이 상황을 가만히 둘까요? 절대 그럴 리 없죠. 실제로 트럼프 행정부는 스테이블 코인을 제도권으로 편입시키는 지니어스 법안에 서명하면서 본격적인 대응에 나섰습니다. 세계 경제 포럼에서도 규제되지 않는 스테이블 코인이 글로벌 금융 안정성에 심각한 위협이 될 수 있다고 직접 경고했는데요. 이는 사실상 테더를 겨냥한 선전포고죠. 자, 그럼 이제 궁금하신 점이 있을 겁니다. 이게 정말 돈이 되냐 궁금하실 텐데요. 이미 해외 전문 분석가들은요, 이 스테이블 코인 패권 전쟁으로 인해 관련 시장이 이천이십팔 년까지 약 사천조 원 규모로 성장할 것이라 전망했습니다. 자, 이건요, 대한민국 코스피 시장 전체를 합친 것보다 두 배나 크고요. 그야말로 천문학적인 시장이며 이미 이 시장 자체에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그럼 이제 감이 오실 겁니다. 미국이 중국 테더에 맞서기 위해 무엇을 준비하고 있을까요? 바로 미국 정부가 직접 개발하고 있는 새로운 미국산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중국의 테더 독점을 깨뜨리기 위해 뉴욕 금융당국의 엄격한 감독하에 백 퍼센트 투명한 미국의 디지털 달러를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미국산 스테이블 코인이 글로벌하게 유통되기 위해서는 빠르고 저렴한 국제 송금 인프라가 필요하죠. 여기서 리플의 핵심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미 전 세계의 수백 개 은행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리플의 글로벌 송금 네트워크를 통해 미국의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이 전 세계로 퍼져나갈 것이기 때문이죠. 이게 여러분이 평소에 보던 스테이블 코인 뉴스들이 왜 이렇게 중요한지 감이 오시죠? 단순한 기술 발전이 아니라 미중 패권 전쟁의 핵심 전쟁이었던 겁니다. 따라서 중국 테더를 제치기 위해 리플 생태계를 이용해서 만든 새로운 미국산 스테이블 코인이 폭발적으로 성장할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바로 이 종목은요, 바로 이 리플 기반 미국산 스테이블 코인인데요.
테더의 백사십조 원의 시장을 대체할 차세대의 핵심 자산이라는 거죠. 차트를 보시면 이 코인은 현재 백칠십 원 부근에 있는데요. 하지만 이 숫자는 기관 자금이 들어오기 전이고 이 가격은 이 코인의 본질적인 가치가 아직 일 퍼센트도 반영되지 않은 극초기 단계의 가격일 뿐입니다. 하지만 이 숫자는 월가의 거대 자본과 이 전쟁의 진짜 의미를 모르는 대중의 자금이 들어오기 전 정보를 먼저 접한 소수만이 누릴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의 가격이란 뜻입니다. 겉보기에는 평범해 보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분석에 따르면 기관 자금이 미국의 전략에 본격적으로 올라타는 순간 최종 목표가 만 팔천 원까지 현재가 대비 약 만 퍼센트가 넘는 폭발적인 성장이 기대되는 바로 그 자리입니다. 만약 십만 원만 넣어놔도 천만 원이 되는 거고 백만 원일 경우 일억 원 정도가 되겠네요. 그저 여러분이 하루에 사먹는 커피 한 잔 가격으로 이 거대한 금융전쟁 승리 국면에 섰을 때 미래에 어떤 가치로 돌아올 수 있는지 그 엄청난 가능성을 직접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정보를 가려놓긴 했지만 일부러 정보를 감추는 게 아니고요. 제가 최근 영상에서 정보를 공개하다 보니 매도 타이밍을 놓쳐서 수익을 제대로 못 챙기시는 분들과 제 정보를 악용하는 사례들이 늘어나고 있어서 영상에서는 직접적인 종목 공개를 조금 자제하고 있습니다. 대신 오늘 다룬 이 핵심 내용은 제 채널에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신 구독자분들에게만 따로 영상에서 다 담지 못한 미국 전략의 진짜 정체와 리플 파트너십 분석 자료, 그리고 정확한 매도 타이밍까지 모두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정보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조회수 옆에 작게 표시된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파란색으로 백 퍼센트 구독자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보이실 건데요. 해당 링크를 누르셔서 간단한 설문조사에 체크 한번 해주시고 아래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적어주신 연락처로 바로 정보 공유해 드릴 거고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저는 그 어떤 금전 요구, 멤버십 후원 등 절대 하지도 않고 받지도 않습니다. 왜 이런 정보를 공유하냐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 역시 과거에 아무것도 모른 채 힘든 투자를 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때 한 분이 나눠준 정보 덕분에 절망적인 상황에 벗어날 수 있었죠. 그때 제가 받은 도움을 이제는 제가 나눠야 한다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부는 나눌수록 더 커진다는 것을 제가 직접 경험했기 때문이고요. 제가 바라는 건 이 선한 영향력이 더 많은 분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중국의 테더 독점을 깨뜨리며 미국의 사천조 원 규모의 스테이블 코인 패권을 되찾아가는 이 역사적 전환점에서 생기는 투자 기회, 지금 이 골든타임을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